여러분 안녕하세요, 시도TV입니다. 제 컴 세팅이고요. 그리고 캠하고 그런 거는 방송에서 소개할 거고요. 이렇게입니다. 얼마 안 돼요. 옛날 산 거라. 옛날에 백구십에서 아 백구십 아니고 백팔, 백오십에서 백육십 정도 샀죠? 최저가에. 백구십에서 백육십 정도 최저가에 샀어요. 팔천칠백 케이하고 이공팔공은 가게에 있어요. 어머니가 쓸 컴퓨터. 거기도 칠백 파워랑 이공팔공에 팔천칠백에 제트 삼칠공에 그렇게 가져왔어요. 제 컴퓨터고요. 방송 세팅 컴퓨터고요. 얼마 안 됩니다. 사백 정도 들어갔네요. 칠천칠백사십, 그때 샀을 때는 삼십오만 원에 수냉쿨러 이 가격이고, 이거는 사십만 원에 팔십만 원이고요. 더하면 되고요. 더하면 되고요. 그러면 삼백만 원이죠. 그리고 글카 천팔십이 그때 팔십만 원 플러스 하면 삼백팔십만 원이고, 이공칠공은 이번에 바뀌었으니까 육십만 원 더하면 사백만 원이고요. 그리고 키보드가 이십만 원이고요. 마우스는 이렇게 샀고요. 샀고요. 그리고 캡처보드가 이번에 한 게 이거 아니, 아 이거 맞네 맞네. 이거 한 개 더 샀어요. 이제 방송 준비한다고. 그래서 총 가격은 육백만, 거의 오백만 원 좀 되죠. 저한테 지른 거는.
그리고 집에 마우스가 많아서 <laughs> G 프로, 지 백이 G 다 있어요. G 시리즈는. 모니터는 Z, 아, 모니터는 벤큐 이십칠 인치랑 벤큐, 잠시만요. 아, 있네. 벤큐 이거랑 이렇게입니다. 총 가격은 육백만 원 정도네요. 이사사공이랑 이칠사공 시리즈 옛날에 산 거예요, 다. 옛날에 육십만 원 샀고요. 이칠사공은 삼십만 원 샀고, 그리고 보조 모니터 삼십이 인치 또 있어요. 벤큐 시리즈 삼십이 인치 한 개 더 있어요. 벤큐 삼십이 인치 있고, 선풍기 있고, 이것저것 다 샀어요. 사봤어요. 있을 거 다 있어서. 컴 장비 소개입니다. 딱 말하면 이렇게 해요. 컴 장비는 배그를 안 하, 배그 좀 있으면 시작하려고 이거 쓸 거 생각하면서 꺼내놨거든요. 지금 원래 삼십이 인치 쓰다가 지금 변경하는 거라 십 인치로 갈 거라 이렇게 견적이고요. 검, 검사는 옛날에는, 아, 지금 사면은 육백 정도 하죠. 이렇게 사면 가까이 하죠. 육백 가까이. 이렇게 좀 많이 질러서 제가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많이 부탁드릴게요.